최고! 응.
엄마 왔잖아.
맛있어?
엄마 왔잖아.
바이바이. 저쪽 가서 팔 거야?
엄마다. 엄마 만났다.
엄마만 왔어. 엄마만 먼저 왔어. 저 다녀왔습니다. <laughs> 응.
여기다.
텅텅텅텅텅텅텅. 요아정. 요아정이에요. 처음 먹어봐요. 초코에다가 딸기랑 치즈큐브를 먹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래요.
먹었어요?
아니, 넣었어요.
넣었어요, 넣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래요. 이분이. 참나. <laughs> 이것이 저희 화이트데이 풍경입니다. 엄청 새콤달콤하네.
그치, 괜찮네.
응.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았던 거야?
마케팅이지 뭐. 이게, 이게 한 통에 이만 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은 베라보다 비싼 거지.
베스트, 그래서 베스킨라빈스 진짜 많을 텐데.
응, 응, 응.
이거 말고 딱딱해도만.
응.
응.
그거 딱딱해? 말랑말랑한 턱받이 줄까?
응.
응, 알았어.
어디 가서 물 먹었지 또?
인천으로 갑니다. 여기는 차이나타운.
짜장면은 차이나타운이지.
차이나타운. 주말에는 주차가 조금 힘드네요.
빨간색 건물 건물
어, 빨간색 건물이 있어.
이거 알리에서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이 치타! 어이 치타! 엄마한테 와보시지? 엄마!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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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이렇게 오래 들어가?
원래 그게 마케팅 전략이잖아.
가야 돼 가야 돼
쥐가 좋은 방은 아니야.
키즈의 의미가 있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은태 여기서 잘 수 있어? 이따 밤에 여기서 잘 거야? 진짜? 안 떨어지고 자야 돼? 응, 깔끔합니다.
저거 담비가
음. 아무래도 키즈룸이라서 좀 이런 느낌이에요.
저거 담비가 해요.
뷰는, 뷰는 뭐 그렇습니다.
어이! 나다. 여기가 좋아? 하니까 후후 불어요. 가방에 선풍기 있는데. 뜨거워. 한 번 더, 한 번 더. 못 찍었어. 위.
아이고.
아, 착해.
다 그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 너 때문에 형아들이 제대로 못 뛰잖아.
깔을 먹었네요.
얘가 까까를 먹었네요. 시리얼이야, 시리얼.
제가
맛있어?
아주 없어?
너 맛이 없는 거 치고 되게 많이 먹었어.
뭐가 제일 맛있어?
파드네? 파드네?
신발 또 벗었어?
네야, 그거 좀 위험한데.
우와. 별천지예요, 별천지. 바빠? 구경해야 돼, 바빠. 와, 고래다.
최고!
최고.
최고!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에요? 태야, 아빠한테 자랑해. 오!
어.
오!
우와! <laughs> 대최고!
<laughs>
자, 무국 아니에요.
왜 안 해요?
네모는 여기 괜찮잖아.
응. 맞아, 그렇게 생겼잖아, 레몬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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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렸네?
잘랐네. 박회를 질렀어요, 박회는. 식재료 아깝고 사실은 사고 싶었어. 떡볶이다.
그러면 안 되지요.
종이 가방 만들었어요. 종이 가방. 여기다 감자 넣을 거예요. 감자 좋아하고 정말 괜찮은 식재료인데 저는 항상 버리게 되거든요. 짱나고 버리고. 예전에는 우리 엄마 막 박스로 사다 먹고 그랬는데 어떻게 했는지. 저 지금 쿠팡에서 요거 네 개짜리 하나 샀거든요. 이것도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신문지로 감싸요. 이렇게 상자에다가. 뿌이. 안 할 거야? 뿌이. <laughs> 저는 오늘 재택근무하고요. 지금 열두 시. 이제 일하다가 점심시간이라서 짬을 내갖고 좀 뭐 좀 하려고 합니다. 이거 소분하려고요. 오리고기인데, 어, 이제 빨개져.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라벨링. 사실 저 라벨 기기 있거든요. 근데 귀찮고 요거 마스킹 테이프인데 뗐다 붙였다 하기도 너무 편하고 좋아서 이거 쓰고 있어요. 마스킹 테이프 이거예요. 점심은 오리 두부면 오일 파스타입니다.
음, 음. 맛있네. 재활용 수집하는 도깨비인가? 아니야? 태희야, 우리 이제 가자.
아가야, 타자야. 근데 아가는 못 자요.
악어는 못 자요?
싫어.
아! 아! 엄마 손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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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태희 손 어떡해!
아가야 입을 봐야.
악어야, 입을 벌리렴. 안 돼! <laughs> 엄마 깨물라고 입 벌리라 그런 거지, 너. 태희야, 오늘 다영쌤이 태희한테 예쁘다 했어?
안 했다.
안 했어. 예쁘다고 안 했어?
노래도 불렀다.
노래를 불러줬어?
노래를. 응, 나는 재미가 우와다 노래를 불렀다.
음. 음. 무슨 노래 불러줬어?
둥둥 쳤다. 서영정 대위가 우와다 블럭을 많이 꺼내줬다.
음. 다영 선생님이 블럭을 많이 꺼내줬어?
굴굴이도 많이 꺼내줬다.
응. 꿀꿀이도 많이 꺼내줬어?
응.
꿀꿀이는 뭘까?
새치.
응?
꿀, 꿀, 꿀.
돼지, 돼지 꿀꿀이를 많이 꺼내줬어? 슈슝, 슝, 태야. 아! 범고래가 나타났다! <laughs> 범고래가 나타났다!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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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laughs>